아사세왕은 태자로 있을 때에 제바달다의 간특한 꼬임에 빠져 태자로서 지킬 본분을 잃고 반역의 행동을 일으켰다. 그래서 자기가 왕위를 빼앗고 아버지 되는 빈바사라왕을 몰아내어 옥중에 가두고 굶겨 죽이려고 사람의 출입을 금지하고 음식물을 들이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한 지 여러 날을 지나서 아사세왕은 부왕이 갇혀있는 옥문에 수문장을 불러서 물었다. 부왕은 아직까지 살아계시냐? 예, 아직까지 살아계십니다. 무슨 목숨이 그렇게 길더란 말이냐? 옥중에 가둔 지가 거의 한 달이나 지났을 터인데 아직까지 죽지 않고 살아있다니. 황공하오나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왕태후 위제희 부인 마마께서 몸에다가 꿀을 바르고 그 위에 볶은 찹쌀가루를 묻혀가지고 오시되 영락에다가 물과 장을 담아가지고 매일같이 출입을 하면서 그 쌀가루를 손톱으로 긁어내서 물과 장과 같이 올려서 먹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처님의 제자인 목건련과 부루나는 공중에서 날아와 신통을 부려 옥문을 열지도 않고 들어가서 설법을 하고 있으니 돌아가실 이치가 있겠습니까? 부처님 제자들은 신통 변화로 들어간다니까 그렇다고 하려니와 왕태후의 출입은 왜 제지하지 아니하였단 말이냐? 소인내가 어찌 감히 제지할 도리가 있겠나이까? 아사세는 이 말을 듣자마자 화가 치밀어서 왕태후는 어머니라 할지라도 국법에 저촉되는 적과 같은 부왕을 도와준다면 역시 국적이다. 또 나쁜 중들이 주술과 신통으로서 옥중에 들어가서 감언이설로 악한 왕을 오래 연명하도록 한다니 모두 용서할 수 없는 일이다. 하고 칼을 빼어들고 어머니 위제희 부인을 한 칼에 베어 죽이려고 하였다. 이때에 대신 월광과 기바가 왕에게 읍하고 간하기를 우리들이 베다의 경전에 기록한 바에 의하여 보면 천지가 개벽한 이후 악한 왕들이 나라님의 지위를 탐해서 그 아버지를 죽인 자는 1만 8천 명이나 있다고 함을 보았으나 무도하게도 죄 없는 약한 어머니를 살해하였다는 일은 한 사람도 보지 못하였습니다. 대왕께서 이러한 대역의 거사를 하신다면 이것은 왕족을 더럽히는 일이라 신들은 방관하고 참을 수가 없나이다. 사람으로서 어찌 이런 일을 하오리까?
이것은 짐승만도 못한 일이라. 신들은 절개를 지켜서 충성을 바칠 수가 없는가 하오. 하고 두 사람은 칼을 손에 들고 뒤로 물러나가면서 말했다. 왕은 놀라면서 기바에게 말했다. 경들은 나를 위하여 도와주지 아니하려는가. 지금이라도 모후를 해하지 아니하신다면 다시 생각할 여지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아사세는 이에 마음을 돌리고 칼을 던져버렸다. 그리고 내관에게 명령하여 어머니 위제희 부인을 후궁에 가두고 출입을 못하게 하였다. 이때의 위제희 부인은 자기 아들에게 갇히어서 욕을 보게 되었으므로 분함과 억울함을 참으며 슬픔과 탄식에 잠겨서 멀리 기사굴산을 바라보고 부처님께 망배를 드리고 혼잣말로 부르짖었다. 부처님이시여, 일찍이 부처님께서는 목건련 존자와 아난존자를 보내서 나를 위로하여 주신 일도 있었습니다. 나는 지금 참을 수가 없는 근심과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처님을 뵙고자 하는 생각이 더욱 간절합니다. 그러나 높으신 부처님을 감히 어찌 앉아서 뵐 수가 있겠습니까? 꼭 가서 뵈어야 할 터인데 아들에게 감금을 당하여 갈 수가 없는 신세가 되었으니 더욱이 안타깝고 견딜 수 없습니다. 그러한즉 목건련과 아난 두 존자만이라도 보내셔서 만나게 하여 주셨으면 이런 고마울 때가 없을까 하나이다. 빗방울같이 떨어지는 눈물을 흘리면서 멀리 부처님께 절을 드리고 있었다. 부인이 머리도 채 들기 전에 부처님은 부인의 마음을 알아 살피시고 신통을 나투사 부인 앞에 나타나 있었다. 부인은 울다가 울다가 머리를 들어보니 부처님이 와 계시지 않는가. 그뿐인가? 왼쪽에는 목건련 존자가 서 있고 오른쪽에는 아난존자가 서 있었다. 부인은 땅에 거꾸러져 몸부림을 치고 느껴 울면서 부처님께 사뢰었다. 부처님이시여, 나는 무슨 죄보로서 이와 같은 불효악자를 낳게 되었고 또 부처님께서는 무슨 인연으로 제바달다와 같은 것과 친척이 되셨습니까? 부처님이시여, 나를 위하여 근심과 괴로움이 없는 곳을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이 천박하고 악덕한 세상이 싫어졌습니다. 이 세상은 지옥 아귀 축생이 꽉 차 있는 좋지 못한 세상입니다. 나는 이후부터는 악한 소리를 듣는다거나 악한 사람을 다시 만나보고 싶지 않습니다. 청컨대 세상의 눈이요 빛이신 부처님께서는 나에게 깨끗한 세계를 보여주소서.
이때에 부처님은 두 눈썹 사이로 백호광명을 놓아 널리 시방세계를 비추시니 모든 깨끗한 부처님의 국토가 다 나타났다. 어떤 국토는 칠보로 이루어지고 어떤 국토는 연화처럼 아름답고 어떤 국토는 파리 구슬의 거울처럼 빛났다. 부인은 이것을 다 보아 마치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이시여, 이러한 종류의 여러 나라에는 어느 곳이나 맑은 광명이 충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가운데서도 극락세계가 가장 좋습니다. 나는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 곳에 가서 나고 싶습니다. 나에게 가서 날 방법을 일러주십시오. 그리하여 나에게 바로 나아갈 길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때 부처님은 웃으시며 오색 광명의 서기를 날려서 빈바 사라왕의 이마를 비추니 왕은 갇혀 있으면서도 마음눈이 열리어 멀리 부처님을 보고 공경히 예배를 드렸다. 왕은 미혹의 번뇌가 끊어지고 깨달음에 이르는 몸이 되어 있었다. 부처님은 위제희 부인에게 말씀하셨다. 알지 못하는가 부인이여. 아미타불은 여기서 멀지 아니한 곳에 계십니다. 부인은 아미타불의 극락세계를 주야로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저 나라에 가서 나고 싶거든 세 가지의 복업을 닦으십시오. 세 가지의 복업이란 무엇인가? 첫째는 부모에게 효도하고 스승을 공경하며 자비심을 깊이 가져서 살생과 도둑질과 간음과 거짓말과 꾸미는 말과 이간질과 악담을 하지 말고 탐심과 진심과 치심을 내지 말 것이요. 둘째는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고 모든 행을 지켜서 위의를 점잖게 가질 것이요. 셋째는 도를 구하는 마음을 일으켜서 깊이 인과의 이치를 믿고 경전을 읽으며 사람에게 도를 닦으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부인이여, 이 세 가지가 저 극락세계에 가서 나게 되는 맑은 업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부처님들도 이 세 가지의 바른 인을 닦아 깨달음을 얻은 것입니다. 부처님은 다시 아난과 부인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들은 자세히 듣고 자세히 생각하라. 나는 이 세상의 사람과 다음 세상의 사람들로서 번뇌의 도둑에게 사로잡힌 자들에게 깨끗한 행실을 가르쳐 말하리라. 참으로 부인은 이런 일을 잘 물었습니다. 아난아, 너는 여래가 말한 것을 널리 사람들에게 잘 펴서 말하라. 나는 이제 부인을 비롯하여 후세의 모든 사람에게 서방극락세계를 보여주고 여래의 힘에 의하여 저 깨끗한 국토를 보여주고 그 국토의 묘락을 볼 때에 마음이 즐거워져서 다시 두 번 험악한 이 세계에 나지 않도록 깨달음을 얻게 하여 주리라. 위제희 부인은 이렇게 물었다.
부처님이시여, 나는 다행히 부처님의 힘에 의하여 저 안락한 정토를 보았습니다마는 후세에 생로병사에 얽혀 늙음을 슬퍼하고 병고를 무서워하고 죽음을 두려워하고 이별을 슬퍼하는 사람들은 어찌하여야 저 국토를 보고 거기 가서 나게 하오리까? 너희들은 자세히 듣고 잘 생각하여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고통을 제하는 방법을 말해줄 것이다. 너희들은 이것을 여러 사람들에게 펴서 말하여 널리 펴라. 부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마자 동시에 아미타불이신 무량수 부처님이 공중에 나타나시었다. 뿐만 아니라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의 두 보살도 좌우에 나타나서 아미타불을 모시고 있었다. 그래서 위제희 부인과 아난과 그 밖의 대중들은 기뻐하며 예배했다. 부인은 부처님께 여쭈었다. 부처님이시여, 우리들은 지금 부처님의 위신력을 입어 아미타불과 두 보살님께 예배하고 뵈었습니다만 후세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여야 저 부처님을 뵐 수가 있겠습니까? 먼저 아미타불이신 무량수불의 몸을 마음으로 생각하라. 천억의 금색이 빛나시고 몸의 키가 높으심은 60만억 유순이시며 눈은 사해의 물보다 더 깊고 넓으시고 몸에는 84,000의 상호가 있으며 낱낱 상호에는 84,000의 광명이 있고 낱낱 광명은 시방세계를 비추어 염불하는 사람을 널리 관찰하시고 그들을 다 거두어 버리시지 않는다. 이 부처님의 몸을 친견함으로써 그 부처님의 마음을 보게 된다. 그 부처님의 마음은 곧 대자대비이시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인연에 의하여 사람들을 거두어 들이신다. 아난과 위제희여, 저 부처님을 밤낮으로 생각하라. 저 부처님은 법계에 꽉 차서 계신 몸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마음 가운데에도 들어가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마음으로 저 부처님을 생각할 때에는 그 마음은 진실로 원만한 상호를 갖춘 부처인 것이다. 마음이 곧 부처요. 부처가 곧 마음이란 것은 이것을 두고 한 말이다. 너희들 마음이 부처를 생각하여 곧 부처가 되면 그 마음 그대로가 부처가 아니냐? 그러므로 너희들이 일심으로 저 무량수불을 지극히 생각한다면 모든 공덕을 이루는 것이다. 부처님이 이러한 법문을 설하여 마치자 위제희 부인을 비롯하여 많은 시녀들은 다 극락세계와 아미타불 및 두보살님을 친견하고 마음이 즐거움에 벅차서 큰 깨달음을 얻었다.
부처님은 다시 말씀하셨다. 만일 어떤 사람이 아미타불의 이름을 듣기만 하면 끝이 없는 무명 번뇌의 미혹에 들어가는 죄를 제하게 되리라. 더구나 생각하고 잊지 아니하는 이의 공덕은 말할 것 없다. 염불하는 사람은 사람 가운데서 깨끗한 흰 연꽃이다. 관음세지 두 보살은 그 벗이 되어 항상 갈리지 않고 마침내는 극락정토에 가서 나게 되리라. 법문을 설하여 마치신 부처님은 기사골산으로 돌아가시고 아난이 다시 사람을 위하여 널리 펴니 듣는 사람들은 모두 신심을 내고 즐거워하였다.